리버풀은 이일 오전 다섯 시에 안필드에서 이십 라운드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사 대 이로 이겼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클롭 감독은 평소처럼 관중석으로 다가갔습니다. 그의 전매 특허인 펀치 세 번 날리기를 하고 오른손을 빙빙 돌리면서 팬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손을 높이 올려 박수를 치다가 손가락에 반지가 사라진 것을 알았습니다. 놀란 클롭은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앞에 노란 잠바를 입은 행사요원을 슬쩍 쳐다보기도 하고 조바심이 났던지 두 손을 싹싹 부비기도 했습니다. 그때 저 멀리에서부터 카메라를 든 스카이스포츠 카메라맨이 다가왔습니다. 마치 목표물을 조준해서 느릿느릿 헤엄치는 상어처럼 말입니다. 그래도 클롭은 아까 흘끔 쳐다본 행사요원에게 자신의 손을 보여주며 반지를 잃어버렸다고 말합니다. 그때부터 이 요원도 반지를 찾기 시작합니다. 안필드를 가득 메운 팬들도 그때부터 그 넓은 경기장을 주시하며 반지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잠시 뒤 클롭을 비추고 있던 카메라맨이 반지를 발견하고 여기 있네 라고 말합니다. 결국 클롭은 카메라맨의 도움으로 반지를 찾는데 성공한 것입니다. 반지를 찾느라 늦어버린 클롭은 기분 좋게 뛰기 시작합니다. 팬들은 마치 자기 일처럼 우레와 같은 박수와 함성으로 클롭을 응원합니다. 결혼 생활에 큰 위기가 찾아올 뻔한 클롭을 이심전심으로 응원하는 박수와 함성이었습니다. 클롭은 경기장을 빠져나오면서 카메라맨과 포옹을 했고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껑충껑충 경기장을 벗어났습니다. 그런데 클롭이 결혼 반지를 잃어버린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전에는 바다에서 잃어버렸기 때문에 전문 다이버가 필요했다고 합니다. 저 카메라맨을 바다에도 데리고 갔으면 금방 찾았을 건데 말입니다. 어쨌든 클롭의 리버풀은 뉴캐슬을 사 대 이로 꺾고 승점 오 점 차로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